자, YBM 김은형 공통영어 2 4과의 본문 4 하겠습니다. 자, one day, 어느 날, Josie felt better. 좀 컨디션이 좋아졌을 때 엄마가 took her and Clara to the city so that Josie could have her portrait done by Mr. Capaldi. 자, 엄마가 그녀를 그리고 클라라를 도시로 데려갑니다. 뭐 하려고? So that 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냐? 조시가 그 portrait done, have 사역동사죠. 목적어가 지금 초상화예요. 그럼 초상화 입장에서는 그려져야 되니까 PP가 왔어요. 사역동사 동원이 아니고 done. 목적어가 뭐냐에 따라 달라져야 되죠. 그래서 portrait 초상화가 누구? 미스터 카팔디 아저씨에 의해서 그려지게 하려고 얘 둘을 도시로 데려갑니다. In Capaldi studio, 이 아저씨 스튜디오에서 Clara was asked to answer a questionnaire about Josie. 자, 클라라가 be asked to 요청을 받았어요. 그죠? 클라라는 질문을 하는 입장이 아니 로봇이니까 질문 받았다. 그 조시에 대한 questionnaire 여러 가지 한 질문지, questionnaire 질문지, 질문이라 합시다. 질문에 대한 답을 하도록 이제 요청받았다. Looking around the studio after completing the questionnaire, Clara entered Capaldi's office. 돌아본 후가 좋겠다, 그죠? Looking 분사구문이죠. 자, 스튜디오를 그 questionnaire 그 질문지를 완성한 이후에, 아, 질문지가 좋겠다. 왜냐면 완성을 했다 그랬으니까. questionnaire 질문지로 합시다. 질문지를 완성한 이후에 스튜디오를 쑥 둘러보면서 클라라가 이 카팔디 아저씨 사무실에 enter 들어갔어요. To her surprise, 놀랍게도 she saw something that looked like Josie. Suspended in the air. 요렇게. 이렇게 꾸미겠네. Saw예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지금 PP예요. 자, 놀랍게도 조시랑 똑같이 생긴 무언가가 suspend, 이거요, 매달다거든요. 그런데 그 무언가는 매달는 게 아니라 매달려야죠. 매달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PP 쓴 거예요. In the air, 공중에 조시랑 똑같이 생긴 무언가가 공중에 매달려 있는 걸 본 거예요.
It was an AF replica of Josie's body. 그건 조시 몸의 AF 복제품이었대요. Artificial friend 복제품을 만든 거예요. 조시랑 똑같이 생긴 애를. As it turned out, Mr. Capaldi was not a painter, but a scientist who planned with Chrissy to transfer Clara's consciousness to the replica and make a new Josie if the real Josie were to die. 너무 섬뜩해요. As it turned out, 여기서 나중에 알고 보니 turn out이 밝혀지다자. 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미스터 카팔디 아저씨가 화가가 아니었어. 뭐였다? Not A but B. 화가가 아니라 과학자였어. 코마 who, 그리고 그는. 그러면 이거는 코마 돼서는 안 된다, 그죠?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리고 그 과학자 아저씨는 뭐를 계획했냐? 이 크리시, 이 엄마 있죠? 클라라 엄마, 누구, 조시 엄마랑 transfer, 이동시키는 거예요. 이동시킬 계획을 합니다. 클라라의 의식을 어디로? 그 복제품으로. 그리고 뭐 할 계획입니까? Make a new Josie. 새로운 조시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대비하는데 만약 뭐 진짜 조시가 were to die, 죽는다면 그니까 뭐 어떻게 보면 죽는다면 얘 의식을 이 복제품에 옮기려고 그 계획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림 그리는 아저씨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 이게 매달려 있었던 거예요. 섬뜩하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병렬 보세요. 크리스 어디겠니? Plan with 띠리리 to transfer and to make. 지금 두 개가 병렬이에요. Transfer to make. 이동시켜서 새로운 조시 만들 계획을 했다. 카팔디 아저씨가 얘기해. 클라라, tell me what you think about the replica. 너 이 복제품에 대해서 what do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보렴. It resembles Josie quite accurately. 되게 닮았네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Resemble. 요거 뒤에 with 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얘는 타동사예요. 전치사 취할 수 없는. 뭐와 닮았다 해갖고 with 넣으면 안 돼요. 조시랑 꽤 닮았네요. Accurately하게 정확하게.
Mr. Capaldi 아저씨, you have done a good job of capturing Josie's appearance. 잘했네요. 조시의 외모를 capture. 이거 뭐예요? 똑같이 포착하고 따라하는데 잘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I now understand why Chrissy asked me at every step to observe and learn Josie. 아, 이제 이해가 됩니다. 이제 이해된대요. 왜? 왜 크리시 아줌마가 나한테 요청했는지를. At every step. 내가 걸을 때, 뭐, 그러니까 at every step. 매번 뭐 하라고? Ask A to B 하라고. Ask A to B 하라고. Observe, 관찰하고. Learn 조시, 조시에 대해서 배우라고. 그럼 to observe and to learn이다. 그죠? 그러면 여기도 to가 생략됐네요. 그러니까 이 복제품 만들어야 되니까 엄마가 클라라한테 조시에 대해서 모든 걸 관찰하고 모든 걸 말하라 이렇게 요청했던 이유를 이제 얘가 알게 됐다. 근데 이게 의주동으로 솔직히 봐도 되고요. 아니면 the reason why 해서 관계부사 why로 봐도 되죠. 근데 그 상관없이 어쨌든 순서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란히 오니까 understand the reason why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그 다음, the survey seems to test how well I have come to know Josie and how well I understand her decision and feelings. 그 survey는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그 조사하는, 그러니까 survey 했던 거, 그 아저씨가 나보고 이거 질문지 쓰라 그랬잖아요. 그게 seems to인 것 같아요. 자, 뭐를 테스트한 것 같냐면 how 형부 주동, how 형부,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네. 주동. 내가 얼마나 잘 조씨를 아는지. 또 how 형부 주동, how 형부 주동. 또 내가 얼마나 잘 그녀의 결정과 감정을 이해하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였군요. 뭐 이 말이죠. 주제 부를게요. 조시의 복제품과 마주하게 된 클라라. 조시의 복제품과 마주하게 된 클라라. 자, 서술형 두 개 표시할게요. 자, 첫 번째, she saw something. 그 지각동사 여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서술형.
자, 두 번째 거는 맨 밑에 줄 할게요. 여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제 어법 하면 돼요. 첫 번째, so that. 초상화 그리려고 갔다. 어법 1. 하기 위해서 in order that 동일하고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목적격, 목적어가 지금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은 그리는 게 아니라 그려져야 되니까 PP 왔어요. 요거 2번. 주변을 그 questionnaire 끝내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뭐와 동일해요? As she looked around. 요거랑 똑같다, 그죠? 요거 3번. 자, 그 다음에 enter는 뒤에 to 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이것도 resemble과 마찬가지로 삼형식 동사, 목적어가 있는 애라 전치사 오면 안 돼요. 4번. 그 다음 5번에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요거는 꾸미는 거니까 요거 PP 왔다는 거 요게 5번입니다. 지각동사라 해서 이거 동원이 오면 안 돼요. 해석상 수동이 필요합니다. 5번. 계속적 용법 콤마 who요. 요거 콤마 that 안 된다는 거 6번. 자, 이거 ask, plan A to B. plan. 그 다음에 and plan to transfer and to make. 요거 7번. 자, 그 다음에 if 보이죠? were이죠? 가정법 과거죠. 만약 죽는다면 이렇게 되는. 죽을 예정이라면, 죽는다면 8번. 여기는 문법상 was 안 되고 were이 와요. 구어체에서는 was 이런 거 쓰는데 문법상 were이 맞다. 요게 8번. 자, 그 다음에 9번. 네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 말해봐. 레플리카에 대해서 뭐 생각하는지. 여기서는 의문사로 보기보다는 그게 것이 더 좋긴 한데요. 그러니까 그래, 것으로 하자. 미안하다. 것으로 할게요. 요거 9번. 미안해요. 네가 레플리카에 대해 생각하는 것에 대해 말해봐. 자, 그 다음에 10번에 요거 resemble with 안 돼요. 뭐와 닮았다.
그 다음에 여기 why, 여기 앞에 the reason 생략됐다 그랬죠. 11번 주동. Ask A to B. Every step은 괄호 하시면 되고요. And learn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건 요렇게 같이 to observe and to learn 같이 해서 요걸 12번 할게요. 자, 마지막은 함께 묶어요. 어이구. How 형부 주동, how 형부 주동. 요렇게 나란히 13번. How well I have come to know, how well I understand. How 형부 주동. 자, 그래서 정리하면 서술형이 2개에 어법이 13개. 오케이. 본문사 끝났습니다.